복면가왕, 3명의 참가자들이 이찬원의 참 좋은 날 무대. 김구라, 원곡보다 더 좋다. MC 김성주, 지금 한 발언 후회할 것. 3명 중 1명의 정체에 스튜디오 전체 깜놀. 최근 소식통에 따르면 17일 복면가왕에는 매우 특별한 무대가 방송됩니다. 이번 주에는 3명의 참가자가 출연하며 3명의 참가자 모두 이찬원의 참 좋은 날을 선곡했습니다. 모두 세 사람의 무작위 선택인데 우연히도 같은 노래를 선택했습니다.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세 사람은 모두 이찬원의 팬임을 인정했고 출연하게 된 계기는 복면가왕에서 이찬원의 무대가 인상적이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 관계자에 따르면 3명이 모두 솔로 무대를 마친 후 콜라보 무대를 하여 판정단과 MC 김성주를 놀라게 했습니다. 세 사람의 하모니가 이찬원의 노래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김구라는 이 무대가 원곡보다 더 좋다는 충격적인 평을 남겼습니다. 그러나 MC 김성주는 지금 한 발언 후회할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. 이어 MC 김성주는 special guest를 소개해 모든 시청자들을 설레게 했습니다. 게스트는 이찬원으로 김구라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. 더욱 놀라운 것은 이찬원이 새 참가자의 정체를 공개한다는 점입니다. 세 번째 참가자가 가면을 벗자마자 이찬원의 남동생 이찬규라는 사실에 스튜디오 전체가 경악했습니다. 이찬원은 최근 도장깨기에 출연해 저보다 노래도 더 잘한다. 노래 진짜 잘하고 저보다 더 잘생겼다. 정말 노래 잘하는데 동생이 숫기가 없다. 고 밝혔습니다. 이에 팬들은 음악 무대에서 이찬원 남동생의 모습을 무척이나 기대하고 있었습니다. 마침내 이것이 실현되었습니다. 한편 MBC는 이 편이 공식 방송 일정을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.